12월 4일 의총장에서 모 의원님이 말씀하시면서 처음 들었어요. 근데 그분 그 배신자 때문에 안 됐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저 707 중대장 출신이에요. 80년대 707에서 특전사에서 중대장을 했기 때문에 제 부하 중에 광주에 갔다 온 사람도 있었습니다. 나이를 먹으면서 얼마나 큰 트라우마로 나이가 들어가는가 하는 부분을 제가 지켜봤던 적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사건에 훨씬 더 예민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. 707 요원들은 그날 그 헬기에 탑승해 할 때 국회에 간다고 알려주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? 그 아마 특전 요원 한 사람은 야, 드디어 우리가 작전을 하는구나. 평양에 내릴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으로 탑승하지 않았겠습니까? 무슨 뜻이냐면 내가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어. 내가 전투에 나가는 거야. 작전으로 나가는 거야. 죽음이라는 걸 뒷전에 두고 임무 완수를 위해서 707 헬기에 탑승한 거예요. 저는 국민들께서 군복 입은 사람들에 대해서 많은 실망하셨겠지만 그 순간 많은 군인들의 마음속에는 진정된 부분에 있어서 충성심이 있었다라는 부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.
국군 통수권자이신데 군이 계엄에 대해서 어떤 상황에 있고 어떤 인식을 갖고 있고 어떤 훈련이 준비가 돼 있고 하는 것을 전혀 좀 모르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